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올해 2026학년도 수시 대학 입학정보 다음으로 동덕여자대학교의 김영애 총장님 자리시죠. 네, 안양대학교의
이 자리까지 방문해 주신
네, 이렇게 2026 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와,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세계 대학 평가에서 국내 여대 1위 서울 시내 감사합니다. 자, 성신여자대학교의 학교 소개 들어봐.
안녕하세요. 성신여자대학교 입학관리실 팀장 황재하입니다. 작년 대비 우리 변경사항을 좀 말씀을 드리면요. 먼저 저희 종합전형 같은 경우 자기주도 인재전형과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이 통합해서 자기주도 인재전형으로만 바꿨습니다. 인원이 작년에 355명에서 이번에 660명으로 상당히 많이 증원이 됐기 때문에 우리 학생 같은 경우에 기회가 많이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성신여대에 관심 있는 학생들은 자기주도 인재 전형으로 한번 지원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면접 전형의 비율이 30%에서 40%로 높아졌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이 준비된 자세로 면접을 잘 준비하면 합격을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논술 전형 같은 경우는 작년에 논술 90에 학생부 10을 반영했었는데요. 올해는 학생부를 반영하지 않고 논술 100%로 반영합니다. 따라서 학생부에 부담이 있었던 학생들은 이제 그 부담감을 벗어나서 본인이 논술에 집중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수능 전에 전국에서 제일 먼저 보는 대학이 성신여대입니다. 논술 같은 경우는 9월 27일 자연계, 9월 28일 인문계를 보기 때문에 관심 있는 학생들은 반드시 성신여대에 지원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성신여대는 우리 여학생들만 있지만 어느 대학보다 자유롭고 자기주도적이며 재미있게 생활할 수 있어요. 관심 있는 친구들은 여러분들이 꿈을 가지고 이 대학을 통해서 그 날개를 펴는 귀한 장이 될 거라 믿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건강하시고 화이팅!